안녕하세요, 자비스입니다. 암호화폐 시장 관계자들이 모두 촉각을 곤두세운 그날이 왔습니다. 오늘 백악관에서 전략 비축 대상 코인 논의 및 가상자산 시장 규제 관련 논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크립토 서밋이 개최됩니다. 사실 엄밀히 말씀드리자면 한국 시간으로는 삼월 팔일 세 시 삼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예정이죠. 그리고 확실히 투자자분들의 경우에는 이 회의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다시 구만 불을 회복했으니까요. 그리고 심지어 미국의 상무부 장관 하워드 러트닉도 오피셜로 예고를 했습니다. 상무부 장관이 인터뷰에서 어떻게 말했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번 주 백악관 가상자산 서밋에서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을 포함한 가상자산 정책의 중대한 변화들을 발표할 것이라고 언급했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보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흐름을 파악하고 중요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도록 저희 자비스에서는 공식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장 트렌드, 주요 이슈 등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와 인사이트를 함께 나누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자유롭게 참여하셔서 함께 의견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미국의 상무부는 미국의 국가 행정조직이죠. 미국의 경제 성장과 기술 경쟁력 성장에 관여합니다. 그리고 상무부 장관은 미국 대통령의 모든 상거래 문제에 대한 수석 자문위원 역할을 하고요. 미국 경제 이슈 관련 전반적인 정책을 조율하는 책임자가 오피셜하게 얘기를 한 것이니 확실하다는 말이죠. 그러면 사실 모든 pioneer 분들은 관심을 가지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가상자산 정책의 중대한 변화들에 파이코인은 들어가는 건가? 파이코인도 미국 코인인데 언급이 있지 않을까? 이와 관련해서 파이 네트워크의 창립자 청디아오 판이 바로 어제자로 굉장히 의미심장한 글을 파이 네트워크 공식 엑스 계정에 올렸죠. 뭐라고 올렸어요? Pioneer들이요. 세상에서 파이 네트워크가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에 집중해라. 어떻게 보면 파이 네트워크의 본질에 집중하라는 의미로 들릴 수도 있는 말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본질, 파이코인이 다른 코인과 차별점이 뭐야? 바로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파이 생태계를 형성해서 그 안에서 일상생활의 수많은 요소들에서 파이코인이 디지털 화폐로서 쓰이는 게 바로 파이코인의 본질 아니야? 그럼 결국 파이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아직까지 못한 migration 작업을 열심히 해라. 그리고 파이 생태계 확장을 위해 파이 커뮤니티 활성도를 높이고 파이코인 채굴을 더 열심히 해라. 이런 의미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불과 며칠 전에 파이 네트워크 공식 홈페이지에도 뭐라고 올라왔어요? 이월 이십팔일 파이 네트워크 공식 홈페이지에 migration 기간을 삼월 십사일 파이데이까지 연장한다고 마지막 연장이라고 공시를 했죠. 이런 공지와 어제자 청디아오 판의 말을 연결시키면 충분히 파이 생태계 추가적인 확장을 위해서라도 migration에 집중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렸던 바로 거대 기업의 총수들, 금융기관 세력들이 내는 헤드라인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세력들은 언론 혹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실제로 내뱉은 말과 행동이 앞뒤가 다르다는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예시도 보여드렸습니다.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은 물론 미국의 초메이저 투자 회사, 일 년에 수백조 원을 운용하는 월가의 제이피모건의 회장 제이미 다이먼도 매년 연례 행사처럼 비트코인을 내재 가치가 없는 폰지 사기 라고 욕을 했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실제로 까보니 비트코인을 그렇게 사기라고 욕하던 제이미 다이먼이 회장으로 있는 제이피모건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보유하고 있었죠. 이렇게 세력들, 기관들의 언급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시면 투자에 대한 판단이 리스크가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예시를 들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물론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뭐야, 그럼 파이코어 팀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냐? 파이코어 팀이 뭐가 아쉬워서 언론 플레이를 하냐? 맞습니다. 이미 파이코어 팀은 진실성을 파이코인 상장 직후 입증을 했습니다. 오케이엑스 거래소 아이씨오 사태 기억하시죠? 여러분, 파이코인 상장 직후 오케이엑스 거래소의 파이코인 차트창 옆에 오버뷰에 뭐라고 나와 있었어요? 파이코인 아이씨오 날짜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이라고 떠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파이코어 팀이 파이코인 상장하기 직전에 미리 거래소에서 돈 받고 파이코인을 현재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넘긴 거 아니냐? 상장 직후 파이코인 급락이 오케이엑스 거래소와 파이코어 팀의 사전 거래 때문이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때 당시에도 청디아오판은 발 빠르게 언론 대응을 했고요. 많은 코인들이 아이씨오를 통해 투자금을 모은다. 근데 파이코인은 절대 아이씨오 하지 않았다. 파이코어 팀은 절대 파이코인을 팔지 않았다. 절대로 파이코인을 팔지 않았다고 파이 네트워크 홈페이지와 파이 네트워크 유튜브 공식 채널에 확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파이코어 팀이 맞았죠. 지금 오케이엑스 거래소의 아이씨오 데이트라는 표현이 사라지고 티지 date 이월 이십일이라는 표현으로 바뀌었습니다. 논란이 되는 아이씨오 날짜는 아예 삭제가 되고 티지 토큰 생성 이벤트 즉 거래소상 파이코인이 거래가 시작된 날짜인 이월 이십일이라는 내용으로 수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장한 날짜가 이월 이십일이라는 의미와 유사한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듯합니다. 결론은 청디아오판 그리고 파이코어 팀의 말이 맞았다는 것이고 파이코어 팀은 파이오니어에 대한 신뢰성을 증명한 사례죠. 저는 청디아오판과 파이코어 팀의 말이 거짓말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청디아오판의 말에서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아니라 문맥 사이에 숨어있는 요소들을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청디아오판의 게시글은 꽤나 함축적으로 표현된 것도 팩트입니다.
여러분, 청디아오 판이 말한 crypto 공간 세계에서 차이점을 만드는 것이 문구하면 딱 떠오르는 게 없으세요? 여러분, 저는 바로 삼월 십사일 파이데이가 떠올랐습니다. 왜냐고요? 파이데이의 수많은 변화와 혁신을 파이코어 팀에서 발표를 해왔으니까요. 삼월 십사일 파이데이에 많은 차이점이 과거 대비 발생했죠. 이천이십이 년 파이데이 폐쇄형 mainnet이 시작되었고 케이와이씨 인증 절차도 본격화되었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 파이데이에 이를 곱한 파이투데이에는 무려 mainnet 지갑으로의 migration이 시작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파이데이에는 늘상 파이 네트워크의 혁신을 발표하는 내용이 있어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파이코어 팀이 얼마 전에 올린 제가 아까 설명드린 청디아오 판의 말이 migration 완료를 독려하는 문구라고 생각 들게 만드는 얼마 전의 공지. 이거 기한 연장이 언제까지예요? 삼월 십사일 파이데이까지. 청디아오 판의 말을 어떻게 해석을 하든 결론은 파이데이가 떠오르게 된다는 말이죠. 그럼 삼월 십사일 기준 이미 mainnet 런칭 및 migration도 종료가 되었는데 어떤 혁신이 있을까요? 이젠 파이 네트워크 내부 시스템이 아니라 외부 세상에 어떻게 파이코인을 접목시킬 것인지 발표할 가능성이 더 높을 겁니다. 이미 그런 정황들이 충분히 보이죠? 세계 일 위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의 X 계정. 엄밀히 말씀드리면 바이낸스 인턴 X 계정에서 바이낸스 상장을 암시하는 글을 포스팅했죠. 그림의 각도와 파이는 대놓고 파이 네트워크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 T는 팀 또는 토큰 코인을 암시하고 있고요. 정말 직관적으로 바이낸스에서 파이코인 상장을 어떻게든 티를 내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바이낸스뿐만이 아니죠. 제가 아까 크립토 서밋을 말씀드렸던 이유, 한국 시간으로는 팔 일자에 주최되는 이 코인 시장 거물들과 미국 정계 거물들의 회의에 누가 참석을 하나요? 바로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의 대표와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입니다. 물론 미국 코인 업계 정보통인 엘레노 테렛 기자가 공개한 참석자 명단에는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가 빠져 있었지만 아직까지는 리플 씨이오 참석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 코인베이스, 제가 몇 번 설명드렸죠? 파이코인과 연관이 깊은 관계라고. 파이코인은 스텔라, 리플과 근원이 같은 연관성이 짙은 코인이고 코인베이스는 리플과 특수 관계로 엮인 거래소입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예요? 충분히 가상자산 서밋에서 파이코인의 미국 시장 도입이 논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확정은 아니더라도 파이코인 이슈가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파이코인이 그럴 체급이 되냐고요? 여러분, 미국 코인 전체 순위 오 위이자 전 세계 암호화폐 시가총액 십일 위, 그리고 무려 십팔조 원 규모의 파이인이라면, 그리고 파이 생태 저변을 생각하면 서밋에서 말이 안 나오는 게 이상할 지경입니다. 여러분, 파이코인의 체급은 이미 충분한 걸 넘어 넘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런 일련의 모든 정황들, 바이낸스의 의미심장한 언급과 가상자산 서밋의 코인베이스 대표의 참석, 그리고 청대어판의 차이를 보여주겠다는 함축적인 게시글, 어쩌면 파이데이에 맞추어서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동시 상장이라는 업적을 이룰 가능성도 결코 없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최소한 이런 임팩트에 준하는 미국의 메이저 기업들과 협업 발표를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파이데이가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파이데이가 아니더라도 장기적으로 파이코인의 전망은 밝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